눈부신 햇살.
주 나신 기쁨 가득 찬 오 거룩한 이 밤, 이 밤에 성탄 꽃길이 사랑과 빛의 왕.
에게 구세주 탄생의 큰 기쁨을 전해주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의 마음을 기쁨으로 채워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불러주소서. 성자의 강생으로 땅을 하늘과 결합시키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평화와 사랑의 선물을 가득히 내리시고 천상교회 한 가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네, 일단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아, 성당들 준비됐나요? 우리 좀 마음 좀 모읍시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로3동 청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성탄을 기쁘게 맞이하면서 구삼 청년들도 작은 공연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근데 공연 중에 나가시지 마세요. 정말 재밌으니까. <laughs> 잠깐 알렐루야라는 가사에 맞춰서 우리 신자분들도 몸을 좀 흔들어 주시면 더욱. 자!
가자!
박수! 박수!
눈이 번쩍거리네 지금.
아, 지금!
이 마음은 찬양을 위해 지금.
아, 지금!
나의 주님 만나러 가는 지금 설레이는 내 마음 나의 주님 하실 거야.
아, 박수 너무 작아요!
날 반겨주실 거야. 예쁜 옷을 차려입고 연지곤지 화장하고 내 주님 당신께로 지금 달려갑니다.
알렐루야 다 같이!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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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당신을 찬양하러 갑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여기 갑니다.
주님 만나러 달려갑니다.
알렐루 갑니다. 절시구.
맞아.
아, 좋다.
아싸, 좋다 좋다. 댄스 타임.
아, 준비좀 나와주세요. 갑니다.
콩닥거리네.
지금
콩닥콩닥거리네.
지금 나의
주님 만나러 가는 지금 두근두근 내 마음 나의 주님 아실 거야.
내 마음 사랑으로 날 반겨주실 거야.
예쁜 옷을 차려입고 양지곤지 화장하고 내 주님 당신께로 지금 달려갑니다.
알렐루야 다 같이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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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찬양하러 갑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지금 달려갑니다.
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중고등부.
만나러 달려갑니다.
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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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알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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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렐루야. 당신을 찬양하러 갑니다.
이쪽이요.
지금 달려갑니다. 내가 달려갑니다. 주님 만나러 달려갑니다.
한 번 더. 주님
만나러 달려갑니다.